안녕하세요. 기풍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컴퓨터활용능력 일 급 실기 스프레드시트 엑셀 문제 중에서 기타 작업 매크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구독자 질문으로 만든 상시 시험 한 문제 풀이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 구독자님 중에서 한 분, 아, 구독자님 중에서 어, 한 분이 어, 시험장에 가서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최하는 컴활 일 급 시험을 보고 나와서 어, 궁금한 점을 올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어떤 문제가 올라왔는지 한번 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기풍쌤 강의 듣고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입니다. 오늘 컴활 일 급 실기를 보고 나왔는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유유 매크로 문제인가 봅니다. 값이 일일 때 자홍색으로 국립, 영일 때 파란색으로 국립, 그 외엔 빨간색으로 자립. 자, 이렇게 푸는 문제네요. 여러분, 이런 문제는 조건이 정확하게 있잖아요. 값이 일일 때, 영일 때. 이럴 때는 여러분 이게 양수, 음수, 영, 문자 이런 걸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문제 그대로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문제 다 여셨나요? 자, 한번 볼까요? 기타 작업 이 시트에서 다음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는 매크로를 현재 통합 문서에 작성하시오. 여러분, 매크로가 뭐예요? 매크로라는 것은 일련의 반복적인 작업을 쉽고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작업 과정을 기록해 놓는 겁니다. 매크로 기록하고 문제에서 주어진 작업을 다 하고 기록 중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우스나 키보드 움직이는 것들이 다 기록이 돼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주어진 것만 딱 하셔야 됩니다. 자, 디 삼과 디 이십 영역에 대하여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설정하는 서식 적용 매크로를 생성하시오. 셀 값이 일이면 자홍색 국립, 영이면 파란색 국립, 나머지는 빨간색 사립으로 표시하랍니다. 자, 그러면 임의 셀을 선택하고 개발 도구 들어가서 코드 그룹에서 매크로 기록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통합 문서니까 여기 현재 통합 문서 아마 시험장 가면 특별한 설정을 하지 않으면 다 현, 어, 현재 통합 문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매크로 이름은 서식 적용. 자, 확인. 자, 디 삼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아래 방향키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셀 서식 들어가야 돼요. 그쵸? 컨트롤 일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가시고, 자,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 여기 보니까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설정하라 그랬어요. 자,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먼저 색깔을 먼저 써주셔야 돼요. 자홍. 그 다음에 조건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대괄호 안에, 대괄호 안에는 색깔과 조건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일이면이에요. 그렇죠? 는 일이면 뭐예요? 국립이라고 하래요. 국립, 세미콜론. 자, 또 색을 또 넣어줘야 돼요. 이번에는 파랑. 자, 구분은 여러분 세미콜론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파랑. 언제 파랑으로 해줘야 돼요? 는 영일 때 파랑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대괄호 닫고 그 다음에 공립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쓸 때는 대문, 아, 대, 어, 큰 따옴표로, 그쵸? 큰 따옴표로 딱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세미콜론. 이번에는 뭐죠? 자, 나머지는 빨간색 삽입으로 하래요. 그러면 빨강, 삽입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 그리고 바로 개발 도구 들어가서 기록 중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개발 도구 삽입 양식 컨트롤의 단추를 동일 시트의 에프 이 지 삼 영역에 생성한 후 텍스트를 서식 적용으로 입력하고 단추를 클릭하면 서식 적용 매크로가 실행되도록 설정하시오. 자, 개발 도구 탭 들어가신 다음에 컨트롤 그룹에 삽입해서 양식 컨트롤에 단추를 클릭해 주시고, 자, Alt 키 눌러서, Alt 키 누르는 이유는 뭐예요? 셀 안에 도형이 착착 달라붙습니다. 자, Alt 키 누른 다음에 에프 이 지 삼 드래그 해주시고, 자, 서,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뜨면 서식 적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자, 텍스트를 서식 적용으로 입력하고, 그러면 단추 이를 지우고 여기다가 서식 적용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번 디 삼, 디 이십 영역에 대하여 표시 형식을 일반으로 적용하는 서식 해제 매크로를 작성하시오 그랬어요. 자, 임의 셀을 선택하고 개발 도구 들어가서 매크로 기록, 매크로 이름은 서식 해제네요. 여러분 이게 매크로 이든 매크로 삼이든 매크로 사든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다 그냥 우리 방금 여기 나온 매크로 이름만 적어주시면 돼요. 서식 해제. 됐네요. 확인. 자, 디 삼 셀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아래 방향키 누른 다음에 컨트롤 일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가서 표시 형식에서 일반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 바로 개발 도구 들어가서 기록 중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개발 도구 삽입 양식 컨트롤의 단추를 동일 시트의 에프 오 지 육 영역에 생성한 후 텍스트를 서식 해제로 입력하고 단추를 클릭하면 서식 해제 매크로가 실행되도록 설정하시오.
자, 개발 도구 탭에서 컨트롤 그룹에서 삽입에서 양식 컨트롤의 단추를 클릭하시고, 자, Alt 키 누른 다음에 에프 오 지 육 셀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서식 해제 매크로를 지정해 주시고 확인. 텍스트를 뭐로 해야 돼요? 서식 해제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자, 그럼 두 개 이렇게 클릭했을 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 어, 문제에서 주어진 것만 딱 하고 매크로 기록 중지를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어, 시험 보고 와서, 상시 시험 보고 와서 많은 질문, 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푸른 다음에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놓은 다음에 이것을 다시 기출문제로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다시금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